7월 9일 토요일 안녕하세요. 여기 아시아드 경기장인데요. 저희 하우스 옆으로 멀지 않죠? 가까운 곳인데요. 오늘 저녁 6시에 싸이 공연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쪽에 여기가 그냥 넓은 공터예요. 사람들이 걸어 다니면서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지금 여기에 차가 빼곡하게 다 들어와서 지금 주차하고 있어요. 주차할 데가 공간이 모질라서 이 근처에다 주차장을 더 크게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그 아시아드 경기 할 적에, 아시아 경기 할 적에 부지 확보를 못해서 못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위에 인도 같은 그런 공터에다가 차 엄청 많이 지금 줄 서고 있습니다. 공연은 6시부터인데 벌써부터 자리 잡으려고 일찍 오늘 하루 시간 다 내서 오셨나 봐요. 그리고 천막들도 치고 1톤 트럭들, 그 먹거리 트럭들 수십 대가 와서 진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장사 좀 해보시려고 오셨는데 많이들 팔고 가시길 바랍니다. 햇빛이 살짝 나면서 무척 뜨거워요. 되게 뜨거워요. 날씨도 엄청 뜨거운데 저기서 뚜껑도 없는 데서 저녁 6시부터니까 조금 덜 뜨거워지긴 하겠지만은 오우, 습기하고 열기가 막 훅훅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여기서 소리만 들을게요. 저기 가까이 가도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막 정신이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소리만 들어보겠습니다. 저녁 때. 달맞이꽃을, 향 달맞이꽃이 이뻐갖고 사갖고 왔잖아요. 이제 팔고 조금 남은 거 큰 화분에다 모닥모닥 심어버렸어요. 그랬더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주 내년에는 키도 좀 맞추고 잘라주고 하면은 더 예쁘게 다른 분들 것처럼 예쁘게 자랄 것 같죠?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얘네는 방치입니다. 밖에 있는 애들은 비 맞고 사는 놈은 살고 크는 놈은 크고 물러가는 놈들도 있고, 아우, 저도 이제 막 이 밖에서 이렇게 했던 애들은 데리고 들어가도 다 죽기 때문에 안 데리고 들어갑니다. 안 데리고 들어가고 그냥 밖에서 노숙합니다. 라울도 괜찮은 애는 괜찮아요. 근데 막 큰 이파리들 물 많이 먹은 것들은 또 죽는 건 죽네요. 그건 어쩔 수 없고요. 이건 옛날에 몇 년 전에 한 7, 8년 전에 데리고 온 용신목철화인데요. 이거는 처음에 막 벌레가 좀 있어갖고 긁었더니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됐고, 여기서 붙어갖고 새로 나온 이런 거는 새로운 기둥은 잘 크고 있습니다. 가을쯤에 한번 잘라가지고 따로 심어서 뿌리를 내려봐야겠어요.
자, 밖에서 크는 애들은 또 커요. 잘 크고, 안 되는 애들은 안 되고 어쩔 수 없어요. 안 되면 죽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지가 살면 사는 거고요. 이렇게 사는 놈은 살고 죽는 놈은 어쩔 수 없고요. 네, 피핀바이솔은 화산석 분에다 심어줬더니 아주 잘 크고 있고요. 여기도 매일 보여드리는 게 똑같긴 한데 선로즈가 꽃을 아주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이거는 블랙캐시미어 철화 잘 크고 있고요. 연종로슈라리아도 잘 크고 희성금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시끌시끌하네요. 차도 시끌시끌하고 지나다니는 사람도 엄청 많아갖고 시끌시끌해요. 바위솔 잘 커보라고 내놨고요. 오색기린초도 잘 커보라고 내놨어요. 용월 한 포트에 10,000원씩, 아마빌레 얼굴 큰 얼큰이 10,000원씩 잘 크고 있습니다. 선인장들도 잘 크고 있어요. 뜨거워도요, 비 다 맞고도 크는 아이들은 잘 커요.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여기 나와갖고 벌써 이만큼 큰 표시가 나는데요. 색깔이 틀려졌어요. 색깔이 틀려지고 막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어요. 예쁘게. 다 잘 크고 있어요. 죽는 애들은 쏙쏙 뽑아버리고 살아있는 애들은 잘 살고, 또 비 소식이 다음 주에 있긴 한데 비 맞고 또 잘 크자. 휴일 즐겁게 보내세요. 오늘 날씨 뜨겁긴 한데 젊은이들은 마냥 즐거워요. 싸이 공연에. 그리고 방학에 휴가철에 다들, 어저께 을왕리 갔었는데요. 을왕리도 바닷가에 벌써 아이들이 많이 와서 놀고 있더라고요. 금요일인데 아이들이 벌써 많이 와서 놀고 있어요. 또 간다 또. 아, 저건 앰뷸런스네요. 아까는 막 앰뷸런스인지 소방차인지 막 지나다니던데 요즘은 더우니까 그런지 참 일이 많습니다. 시끌시끌하네요. 좋은 즐거운 토요일 보내세요.